우리가 어, 학교에 가서 집에서 힘들 때 뭐 해야 돼 우리 친구들?
예.
기도해야 되죠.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으면 친구들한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같이 행하는, 행하는 거야. 그치? 뭔가 좋은 일도 하고 착한 일도 하는 거예요. 알겠어?
도와줬어요.
도와줬어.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만드셨어. 처음으로 페르시아 왕이 어떻게 했어? 모든 재료들을
불뚝을 세워.
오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올려보세요. 이제 친구들 만든 거 여기다 올려보자. 여기다 올려주세요.
왜 이렇게 많이
자, 선생님, 선생님 꽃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꽃.
저는 지금
자, 해바라기 꽃을 만들었어요. 나누라고 하신 그 말씀을 잘 순종하며 어, 따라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